이번 다이어트 도전이 가장 큰 도전이었잖아요. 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습니까?
어, 내가 다이어트를 잘하나? 안녕하세요. 효중본색 김효중입니다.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시고 또 뭐 응원도 해주시고 막 전화도 주시고 염려해 주신 덕분에 감사하게 예, 오늘 촬영 기준으로 이 일 전에 코 보호대를 제거를 했고요. 지금은 제거하고선 잘 아물고 있다. 아, 뭐 이렇게 부딪히거나 이런 건 충격만 조심하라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을 하셨고 좋은 모습 이제 보여드려야죠. <laughs> 이게 코를 제가 막 움직이기는 아직은 통증이 있어요. 뭔가 불편하고, 그리고 또 눈이 아직 부어 있어요. 저보고 쌍꺼풀 했다고 수술했다고 하던데 쌍꺼풀 수술한 건 아니고요. 코도 뭐 성형 수술한 건 아니고 대학병원에서 코 수술을 해도 되는데 바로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안 돼서 그 소개받은 성형외과에서 원장님이 바로 할 수 있도록 또, 또 이렇게 스케줄을 조정해 주셔가지고 바로 수술을 했습니다. 뭐 간단한 수술이다 라고만 하셨지 뭐 아프다 이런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모르, 모르고 그냥 수술했어요. 아, 뭐, 어, 간단하구나. 그러면은 좀만 조심하면은 뭐 바로 운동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수술하고 끝나고 나 봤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. 그 수술하고 삼 일 후에 이 코에 있는 이 붕대 빼고 바로 운동을 살살 했어요. 시합과 출국까지 구 일 남았어요. 구 일. 남은 시간 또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중은 현재 칠십구 점 구, 오 킬로그램 남았습니다. 십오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. 근황이라고 하면 제가 내일은 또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그 생방송에 제이가 와서 출연을 하게 돼가지고 생방송은 또 긴장이 되기도 하지만 재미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제 운동 해볼게요. 자, 바이바이. 가자! 어떻게 다쳤냐고 제가 얘기한 설명을 잘 이해 못한 분들이 있던데, 이게 이렇게 살짝 걸려있던 게 운동 중간에 이게 확 떨어지는 게 여기까지 확 운동하다 이거 이제 맞은 거야 이게. 여기만 아마 맞았으면은 잘못했으면은 이제 뒤쪽으로 염증이 생기면 뇌에도 데미지가 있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마, 코, 입술 이렇게 타닥 타닥 맞아가지고 싹 분산됐지, 코만 더 제대로 맞았으면 아마 이게 더 심하게 됐을 것 같아요. 그나마 아우 천만 다행이다, 감사하고다. 그래도 뭐 이거 꽉 막아놨을 때보단 아 그때 진짜 사람이 사는 게 힘들더라고요. 입으로 마시, 마시고 뱉고 하니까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, 아, 계속 그렇게 하면은 아 이거 수명이 단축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케이블 내 성애자란 말이야. 팔 운동도 그러고 참 케이블 좋아하는데 다치고 나서 약간 좀 무서워. 아, 무서워졌어. 아, 꽉 확인하고 아, 내가 그렇게 되게 덤벙거리는 편은 아니었는데 진짜 뭐 사고 나려고 하면 예전에 그랬잖아요. 접시물에 코 박고도 죽는다고. 그런 말 들어본 적 있나?
네, 들어봤어요.
음, 옛날, 이, 옛날 사람들만 아는 줄 알고 혹시나 했더니 시티드 로우.
선수 생활 하시는 도중에 이런 시련이 있었던 적이 또 있었어요.
팔꿈치 수술 한 거 빼고는 이거는 조금씩 아프고 아프고 아프다가 그랬던 건데 이렇게 사고로 부상을 당한 적은 처음이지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. 이 정도. 이런 안전사고. 이게 뭐 하려고 하면, 하냐면은 한쪽씩 가동 범위를 최대한 활용해서 광배가 약하니까 광배를 타깃으로 선피로 개념으로 한쪽씩 이 세트 정도 하고 그 다음에 parallel grip으로.
이번 다이어트 도전이 가장 큰 도전이었잖아요. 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습니까?
어, 내가 다이어트를 잘하나? <laughs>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. 사이즈가 많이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등이랑 어깨 이런 부분에 좀 보완됐다는 얘기를 주변에서 해주고 내가 봐도 좀 그런 부분에 좀 발전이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이번 시합 끝나고 다시 좀 rebounding하고 돼지같이 안 찌고 혹시 또 계속해서 또 방송에 또 문이 열릴 수 있으니까 유지해야지. 얼굴로 승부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아, 재수없어. 아, 재수... 여러분, 예, 구독 취소 하면 안, 돼, 안 돼요. 어떻게 보면 지금 시합을 앞두고 솔직히 이제 두 달 다이어트를 해서 시합을 준비하는 거였기 때문에 스스로 타협을 하는 건 있었거든. 어차피 몸이 뭐 백 퍼센트 컨디션이 안 나오기 때문에 뭐 그냥 하는 만큼만 하자. 이게, 이게 마음속에 밑에 조금씩 깔려 있었는데 딱 다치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더라. 처음 빡 다치자마자 첫 번째 제일 큰 크게 든 생각, 아, 나 이거 방송 어떻게 하지? 방송, 방송 촬영하기로 했는데 방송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어, 평생 살면서 한 번도 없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, 나한테는 그 기회가 드디어 온 거잖아. 그게 첫 번째였고, 두 번째는 아, 나 시합 어떻게 하지? 너무 아파가지고 운동을 못 하면서 삼 일 동안 쉬면서 약을 먹어야 되니까 진짜 입맛이 일도 없어. 그래서 그냥 프로틴 음료 빼고 죽 이쪽 밑에 이게 뭔가 좀 더 간절함이 생기더라고. 아, 내가 이거 몸 좀 괜찮아지면은 진짜, 진짜 운동 열심히 하겠다. 남은 기간 진짜 더 열심히 하겠다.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어차피 다친 거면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할 필요 없다. 사람 살면서 어떻게 좋은 일만 생길 수 있겠어.
이게 뭘 할 거냐? 이제 시티드 로우의 이제 그러니까 언더 그립 스타일의 운동 동작을 해볼게요. 이거는 하부 승모, 어, 기립근까지도 같이 자극이 잘 와요. 인터뷰를 어디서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로니의 그런 아주 유쾌하고 긍정적인 사고 이런 부분도 참 멋있다. 휠체어를 타고 목발, 지금은 이제 목발 짚고 막 통증이 너무 심해서 잠도 잘 못 잘 때도 있다고 막 그러는데 그래도 웃음, 웃으면서 항상 변태킹이구나. 나는 정말 코 수술하고 나서 아파가지고 말도 하기 싫더라고. 힘들었어, 힘들었어.
아까랑 같은 시티드 로우인데 확실히 타겟점이 다른 게 보입니다.
음, 보이나 보네.
네. 뭐, 어? 많이 다르네라는 게 느꼈습니다.
음, 아까보다 눈이 부은 것 같아. 부었지 나. 부었어. 느낌, 느낌이 오네. 붓는 느낌이. 왜 붓지? 운동해서 붓나?
등운동에 눈이 펌핑되는 느낌이었습니다.
내가 이렇게 <laughs> 나 이거 오 세트. 아, 와! 끝.